오늘은 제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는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만약 당신이 혹은 가족이 암에 걸리셨다면 지금 많이 무서우실 겁니다. 지독한 항암 부작용의 고통, 아픔, 죽음에 대한 공포심, 남겨질 가족, 자식들에 대한 미안함, 내 처지에 대한 분노, 하고 싶었으나 실행하지 못한 것들에 대한 아쉬움, 후회 등 온갖 감정이 막 가슴 밑에서부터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이기 시작할 겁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그 많은 수많은 감정들 중에서 오늘은 두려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많은 감정들 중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그리고 자주 느끼는 감정이 바로 두려움, 불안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대개 불확실성 앞에서 불안감을 느끼고 두려운 감정을 느낀다고 합니다. 사실 불안감과 두려움은 비슷해 보이나 다른 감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오늘은 그냥 우리 다 같은 환자의 입장에서 느끼는 두려움, 불안함을 구분짓지 않고 설명해 보겠습니다. 불확실성 앞에서 우리가 불안감과 두려운 감정을 느낀다고 하면 우리는 불확실성을 제거하면 우리가 느끼는 불안과 두려움은 어느 정도 완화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불확실성을 제거할까요? 우리 인간이라는 동물은 놀랍게도요, 불안한 요인과 두려운 감정의 원인을 스스로 인지하기만 하면 신기하게도 그 불안함과 두려움은 사라지는 마법 같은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지 그 원인을 아는 것만으로도 불안감과 두려움의 일부는 곧바로 사라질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 이유는 나쁜 일이 생기는 것보다 불확실성, 즉 내가 잘 모르겠는 일이라는 것에 우리는 훨씬 더 반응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저는요, 항암할 당시 아주 많이 무서웠거든요. 생각해보세요. 32살 여자애가 암이라고는 난생 처음 겪어보는 일인데 고등학교 시절 때 엄마한테 들었던 항암이 고통스러워 세상 떠난 백혈병 걸린 엄마 친구 이야기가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
근데요, 저는 이 모든 두려움을 혼자 감당하고 싶었어요. 제가 A형이라 그런 건지 기질이 조금 그런 건지 원래 소심하고 좀 내향적인 면이 있는데요. 어쨌든 가족이랑 같이 이 두려움에 대해 이야기하는 게 저는 그게 오히려 더 불편했어요. 죄인 같은 기분이 들었거든요. 내가 괜히 아파서 걱정을 끼치고 당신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구나 하고요. 그런데 무엇보다요, 내가 아파서 내 마음도 힘든데 내 가족 마음 힘든 것까지 감당할 자신이 사실은 없었어요. 진짜 내 마음 하나 감당하기에도 너무 버거웠단 말이죠. 결국 그렇게 참다 참다 1년을 끙끙 앓다가 공황장애가 왔습니다. 공황장애로 제가 고통받고 있을 때 그때 제가 어땠냐면요. 처음에는 제가 이 아름다운 세상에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은 것 자체에 너무 몰입해 있다가요. 그럴 때 있죠. 최악의 순간을 생각할 때 그 장면에 나도 모르게 사로잡혀 있을 때요. 뭐랄까요? 그 당시에는 몰랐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정말 빠져나오기 힘든 터널을 걷고 있었던 것 같아요. 깜깜한 터널 말이죠. 빛도 없고 아무도 없는 정적만이 흐르는 터널이요. 결국은 모든 터널에는 입구와 출구가 있듯이 빠져나오기는 하겠지만 그 터널의 길이는 들어가 보지 않는 이상 가늠할 수가 없죠. 저의 체감상 저의 터널은 엄청 길었던 것 같은데요. 자그마치 1년 반을 터널 속에서 헤맸으니까요. 꽤 긴 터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는 그때 제가 가장 두렵고 무서운 게 뭔지 한번 적어봤습니다. 당시 저는 더 이상 내려갈 수도 없을 만큼 하락한 저의 인생이 건물로 치면 한 지하 30층 정도였기 때문에 그냥 책 읽고 책에서 한번 해보라는 대로 했어요. 돈 드는 것도 아니니 한번 해보지 라는 생각에 솔직히 반신반의 하면서 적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깨달았어요. 내가 두려워하는 게 죽음, 그러니까 즉 내가 이 세상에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인데 조금 뭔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우리 죽으면 끝이잖아요. 근데 뭐가 두렵고 뭐가 무섭다는 건지 앞뒤가 잘 안 맞는 거죠. 제 육체는 끝인데 뭐가 더 두려울까요? 저 너머에 지옥 갈까봐 죽는 게 두려운 걸까요? 아니잖아요. 그럼 뭘까요? 왜 죽는 걸 생각하면 우리는 이토록 두려운 걸까요? 저는 생각하다 결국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이 아름다운 세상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 즉, 내가 사랑하는 엄마, 아빠, 남편, 딸, 언니, 동생 모두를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것. 그리고 그들과 더 이상 함께 시간을 보내지 못한다는 것. 그들을 안을 수도, 목소리도 들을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떠나고 나면 가족들이 느낄 슬픔, 상실감, 애통함, 황망함들을 느낄 거잖아요. 저 때문에요. 그런 게 조금 두려웠던 거예요. 모르겠어요. 제가 가족이 없고 사랑하는 사람이 없다면, 조금 쿨렌하게 이 생 망쳤다면 다음 생을 기약하겠다고 할지도 모르겠지만요. 근데 저는 아니었습니다. 무서웠어요. 그것도 엄청나게요. 그러면 내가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은 보나마나 자명한 일이죠. 최대한 가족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것. 이것이야말로 내가 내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껏 33년을 살았고 외침과 역병이 많았던 조선시대의 시민들의 수명은 30세 안팎이었다는데, 그걸 생각하면 이쯤이면 아예 영 불만족스럽지도 않다고 한번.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저는 마인드셋과 자기개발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했어요. 자기개발은 자신의 인생 목표와 의미를 찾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자신의 가치관을 찾고 자신이 원하는 삶의 방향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줘요. 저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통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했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이렇게 제가 죽음에 대해 두려움을 극복했듯이 여러분도 여러분의 개인적인 두려움에 대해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 암이 두렵다면 암의 원인이 무엇이었을지 가늠해보고 암이 무엇인지 암의 태생과 암의 특성을 이해하면 암에 대한 두려움을 암 치료하는 법으로 에너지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래서 암에 대해 공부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원인을 알면 문제는 해결 가능한 범주 안에 들어오니까요. 암의 스위치를 꺼라라는 책에서는요, 암의 원인을 세포 기능 장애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원인을 결핍과 독성, 이 두 가지로 보았습니다. 결국 결핍과 독성이 넘쳐서 세포 기능 장애로 암이 발생한다는 건데요. 그러면 암 치유 방법은 간단하죠. 결핍은 영양으로 채워주고 독성을 해독시켜주면 세포 기능은 정상으로 돌아오고 암도 치유되는 겁니다.
다음번에는 이 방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주 사이에 채널 이름을 바꿨거든요. 꽃밭에서 꽃사슴에서 꽃밭에서 건사슴으로요. 그러다가 그게 너무 또 긴 것 같아서 그냥 건사슴으로요. <laughs> 뜻은 그냥 건강한 사슴입니다. 네, 제 태몽이 꽃사슴이었거든요. 그 뒤로 저는 꽃사슴이 주는 이 태몽의 뜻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제가 태어난 이유와 사명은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유튜브 하는 것 역시 저의 사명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건사슴이 죽음의 두려움을 극복한 방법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